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뒤돌리기의 경우 시스템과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공의 배치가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우선 이제 하얀 볼은 이제 수구, 빨간 볼을 이제 일적, 일적구고요. 그 다음에 이적구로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당구를 치려고 하는데요. 뒤돌리기 형태로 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뒤돌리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요걸 진행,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이 경우에는 뭐냐면 투 팁을 줘서 팔분의 오 두께로 쳐서 공이 일적구가 이렇게 돌아오는 방향, 그러니까 다음에 또 뒤돌기 칠 수 있게끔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쳤습니다. 아, 이제 공의 진행상을 이제 봤는데요. 수구공이 일적구를 맞으면서 형태 돌면서 이제 이적구에 맞추는 장면을 보셨는데요. 요거, 요 지나간 선을, 수구가 지나간 선을 한번 선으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선을 연결했습니다. 수구가 지나간 자리를 보면 이게 직, 직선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자리가 보이고 굴곡을 인해서 곡구 현상에 따라서 움직이는 형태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일적구에서 이제 일 쿠션까지 움직이는 과정에 이제 곡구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이제 수공이 앞으로 전진하는, 전진하려고 하는 그 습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곡구 현상을 이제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곡구 현상을 한번 수공이 움직이는 형태를 한번 보도록, 슬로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를 한번 전체적으로 공이 진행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공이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되게 되고요. 그래서 쓰리 쿠션이 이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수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곡구 현상하고 삼 쿠션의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공의 이제 위치가 아까 이제 똑같은 현상에서 이제 시스템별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시스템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파이브앤하프시스템 기준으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예, 아까 보시게 되면 일 쿠션 자리가 요 이십의 위치에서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거기서 일적과 연결을 시키다 보면 이제 요 자리가 바로 이제 수구 자리가 이제 삼십오가 됩니다. 삼십오가 되고요. 삼십오에서 이제 이십을 빼게 되면 요 자리 이제 십오가 되는데 요 십오 위치에 이제 쓰리 쿠션이 도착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의, 시스템의 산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상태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되냐면 이게 굴곡 현상이 발생이 안 하니까 그래서 십오에 도착하면서 바로 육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한번 선을 연결시켜 보면 네, 이렇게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하게 되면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도착이 되는 걸로 되죠. 그러나 여기 흰 공이 수평선에 있어 치기 때문에 굴곡 현상 때문에 여기에 도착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 도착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시스템의, 시스템과 굴곡 현상에 대해 차이점에 대해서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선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에 이렇다 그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기울기 시스템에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의 이제 기울기 시스템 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기울기 시스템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선을 먼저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선을 연결하면 여기가 이제 기울기 삼십이 됩니다. 이제 기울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오십, 수구에 이제 오십짜리이고 여기가 일 쿠션 자리에 이제 이십이 이제 말씀드렸을 그 이미 그 기울기 계산 방법은 이렇게도 계산하죠. 그래서 삼십이 됩니다. 그래서 오십에서 이십을 빼도 기울기 삼십. 이렇게 계산해도 기울기 삼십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쓰리 쿠션을 구하려면 기울기의 삼십에서 이십을 빼면 이 기울기 시스템은 이제 쓰리 쿠션은 반 포인트마다 십씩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기준점을 구할 수 있는 십이 바로 삼십에서 이십을 빼니까 십이 바로 이 자리가 됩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기준점이 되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팁을 주고 치게 되면 일 팁, 이 팁 여기에 도착을 하게 되죠. 일 팁, 이 팁. 파이브, 파이브 앤 시스템 여기 십오 위치하고 이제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맞으면 이제 육십에 이제 진행하게 되죠. 이것도 한번 선을 연결해 보면 네, 이렇게 똑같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울기 시스템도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포쿠션까지 구할 수가 있다는 장점인데, 여기 기울기 시스템 삼십이라고 나오죠. 기울기에다 플러스 삼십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 포쿠션은 육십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장점이고요. 대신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별로 해서는 코너각에 도착하지 않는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도 굴곡 현상 때문에 도착 안 한다는 사실을 시스템하고 차이점이 있죠. 차이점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울기 이제 삼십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는데요. 혹시라도 여러분께서 또 기울기 사십 정도로 주게 되면 여기 콘에 도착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있어서 한번 사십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울기 사십에 대해서 한번 이거 보시게 되면 기울기 사십은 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제 기울기 사십을 주고 이제 치게 됩니다. 그러면 기울기 사십이라는 게 어떻게 나왔냐면 여기 수구 자리 요 위치가 이제 오십구가 되고요. 여기가 이제 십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십구, 십구 빼니까 기울기는 사십. 제가 종종 말씀드리는 요 시점에서부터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제 사십이 해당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계산하기 좋게 이제 말씀드린데, 기울기 이제 사십에서 십구를 빼게 되면 이제 이십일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일 차에는 이제 뭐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고, 저는 이십이라고 생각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에 십구 빼니까 이십일이지만 여기 보면 이제 이십이 되는데, 그럼 이, 이 쓰리 쿠션에 도착하는 지점은 반포인트당 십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 영상에서. 여기 자리가 십이 되고, 그래서 이십, 이십 이렇게 여기가 바로 기준점이 됩니다. 기준점은 이 상태에서는 사십오 도, 즉 한 오십 도 정도, 그 정도 이해한 경우는 여기가 무팁으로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게 되면 팁, 그래서 이 팁을 줬으니까 일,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일 팁, 이 팁 이렇게 좀 이렇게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한번 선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선을 연결했는데 조금 지나쳤죠. 여기 지나친 게 이제 왜 그러냐면 여기 안 맞고 여기 지나치게 맞게 되냐면 팔분의 사 정도 두께를 치, 치게 되면 치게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수평선에 있으니까 이 치다 보면 공이 이게 수구공이 밀리는 현상이 있어요. 약간 밀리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요 위치를 치게 되면 오만큼 약 오 정도가 더 늘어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공의 수공의 밀림 현상이 발생해서 굴곡이 생깁니다. 약간의 굴곡이 생기면서 이게 좀 밀리게 돼요. 그래서 코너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설명드릴 게 뭐냐면, 이게 이제 팔분의 사 두께로 치게 되면 이 공이 이제 팔분의 사 여기 맞으면서 수공하고 이 부분에서 키스가 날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신 팔분의 사로 좀 안 치는데, 근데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진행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키스가 발생을 하죠. 여기서 키스가 안 되면 이 부분에 또 키스가 발생이 됩니다. 그 점을 유념하시기 위해서 팔분의 사 두께 치는 거는 좀 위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더 이제 시스템을 이해하기 위해서 공을 좀 위치를 변경을 시켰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이적구 공을 이제 코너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한 이십 포인트만큼 이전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공을 이 수평선에서 밑으로 한 기울기 이 정도, 그러니까 이십 정도죠. 만큼 밑으로 내렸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놓고 한번 시스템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 아까 설명됐듯이 요게 이제 이십 포인트 일 쿠션이 이 이십 포인트에 도착하는 기점으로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보시게 되면 선을 연결시켜 드렸, 시켰죠. 그 요 위치가 이제 삼십오가 되고요. 여기가 이제 이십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오에서 이십을 빼게 되면 요 위치, 십오 위치에 쓰리쿠션이 수공이 도착을 하게 되죠. 그죠? 삼십오에 십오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을 한번 진행, 저기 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십오에 도착해서, 어, 사 포인트는 육십에 도착해서 공이 이제 맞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맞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이제 기울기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할게요. 네, 기울기 시스템에 보시게 되면 삼십오에서 이십 사이는 포인트가 삼십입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삼십이 되고요. 그래서 계산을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죠. 십, 이십, 삼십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기울기 시스템으로 보시면. 그럼 기울기 시스템으로 보시면 삼십에서 이십을 빼니까 기준점이 바로 이제 여기가 십이 돼요. 기울기 시스템은 아까, 말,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포인트당 십씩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십이 되고요. 그래서 기준점 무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 팁, 이 팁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보시면 일 팁, 이 팁. 그래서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넘어가게 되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넘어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바로 전 시간에는 우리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하고 기울기 시스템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서 여기 쓰리쿠션에 도착하는 지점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젠 여기서 이제 포쿠션을 구할 수 있는 산식을 보게 되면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로드리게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서 십, 이십 이런 식으로 해서 단코스에서 이십 포인트가 움직이게 되면 이 장축에서는 사십 포인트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우위로 보시게 되면 십, 이십, 삼십, 사십 이렇게 사십 움직이게 되죠. 그러면 여기와도 공식하고 맞게 되겠죠. 그래서 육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거를 우리가 기울기 시스템으로 또 보시게 되면 기울기 시스템을 보시게 되면 기울기가 일단 삼십이죠. 기울기가 삼십인 경우에는 투 팁을 준 경우에는 무조건 여기다가 무조건 삼십을 플러스를 합니다. 그러면 육십에 도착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울기 시스템 이 팁인 경우에는 삼십이다. 육십에 도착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볼의 진행상을 한번 볼게요. 네, 볼이 이렇게 진행이 돼서 공이 맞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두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기 당구 테이블 우-, 저기 좌측 하단을 보시게 되면 두께 계산 방법에 표시를 해놨는데요. 이 산식을 보면 가로 열고 팔 빼기 기울기는 가로 닫고 해서 수구 기울기, 그러면 이제 두께가 나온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여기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울기 삼십이 눈에 보입니다. 그죠? 기울기 삼십이란 건 장축의 기울기를 의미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수공이 수구의 단축에서, 단축에서 출발할 경우에는 기울기 삼십을 이 장축의 기울기를 빼주게 됩니다. 기울기 삼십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삼 두께를 얘기를 하게 됩니다. 팔분의 삼 두께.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장축에서 수평되게 공을 치게 되면 이십을 향해 치게 되면 여기가 이제 팔분의 오 두께에 해당이 됩니다. 그죠? 팔분의 오 두께. 그래서 합이 팔, 팔분의 팔이 되죠. 여기 삼 두께, 수평 치니까 오 두께 되니까 팔이 되죠. 그래서 총 팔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보면 이제 기울기 팔, 총 팔에서 기울기 이제 삼을 빼게 되죠. 여기 보시면 삼을 빼게 되고, 그리고 수구는 보면 기울기 이십만큼 아래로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두께가 줄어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 두께만큼 줄어드니까 팔분의 삼 두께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진행에 대해서 육십의 이슈에 맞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말하자면, 어, 곡구의 현상에 대한 부분하고 삼 쿠션 도착 지점에 대해서 변화 형태를 이제 말씀드린 건데요. 자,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당구탭을 하다 보면 삼십오라는 숫자가 보입니다. 그죠? 요거 숫자는 뭐냐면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의 그 수구 숫자를 의미합니다. 의미하고요. 여기서 삼십오 위치에서 일 쿠션 이십 짜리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그죠? 여기가 이제 일 쿠션 자리가 되죠. 이십이. 삼십오에서 이십을 빼게 되면 이 쓰리 쿠션은 이제 십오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위에 있는 곡구 현상이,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 십오의 쓰리 쿠션 맞으면서 사 쿠션은 바로 육십에 저기 당구 테이블 상단 육십 포인트에 해당되는 지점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수공이 왜 진행을 하게 되죠. 그러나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곡구 현상으로 인해서 곡구 현상으로 인해서 인해서 이제 볼은 삼 쿠션은 이제 좀 더 멀리 떨어지기 한 십 포인트나 팔 포인트 정도 더 지나가게 돼요. 이런 부분을 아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곡구 현상이 보통 일어나는 현상이 어떻게 되냐면 수공을 쳤을 때 이 수평을 치게 되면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적구를 맞을 때 곡구 현상이 발생을 하게 돼요. 되는데 요걸 수공이 한번 이제 곡구 현상이 일어난 부분을 슬로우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곡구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러므로 해서 이 쓰리 쿠션이 십오에 도착하지 않고 바로 십 포인트나 팔 포인트 정도 더 나가서 삼 쿠션이 도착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 곡구 현상뿐만 아니라 이 팔분의 오 두께를 쳤으니까 일적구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진행되면서 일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진행되면서 이제 일로 가는 위치가 돼요. 그러면 다음에 다시 또 뒤돌리기 칠 수 있는 위치에 쓰게 되죠. 그래서 그걸 노리기 위해서 팔분의 오 두께로 두께 친, 쳤습니다. 한번 이 일적구를 가는 방향을 한번 선을 연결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일적구가 여기 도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한번, 음, 공을 한번 실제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의 위치가 쓰게 되면서 다음에 뒤돌리기를 또 칠 수가 있는 역할이 되죠. 자, 이제 따라서 이제 시스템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수구볼의 전진력에 따른 굴, 아니, 곡구 현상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당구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에 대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